땅콩 두유 크림 파스타. 간식은 요매 먹었고요. 지구제가 이거 얼마? 또 귀엽죠? 이거 몰랑.
짜란, 오늘의 샴푸레 세트. 땅콩 두유 크림 파스타랑 이거는 얄라에서 비건 피클. 내가 또 이런 거 좋아하잖아. 아하, 오랜만에. 아니, 시꿍씨가 저 이제 유튜브 보고 저 것도 해먹어주시고 스토리 인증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나도 땡긴다. 근데 또 땅콩잼 넣으면은 훨씬 고소해진다는 디디미니 언니의 팁을 전수받아서 음.
음, 음, 우와! 여러분 땅콩 좀 넣으세요. 음! 고소한 풍미가, 제가 원래 유기농 치킨 스톡이 있는데 집에서 안 가져와가지고 지금 못 넣었는데 그거 넣으면 더 감칠맛 날 것 같고 페퍼론치나 이런 시즈닝 넣어도 완전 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딜 오이. 음, 음, 오, 약간 매콤함 있다. 오, 너무 잘 맞다, 이거랑. 음. 우와. 아니, 이거 향이 너무 좋은데요? 딜 향이 너무 좋아. 그리고 처음에 약간 상콤하다가 약간 신, 신? 나중에 매콤함이 확 치고 들어 올라와요. 맛있다. 이거 두 개 조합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고소하고 담백한데 이거는 완전 새콤하니 약간 김치 같은? 오, 너무 맛있다. 어, 너무 좋아. 어떡해. 이거 여기 들어있는 딜 같이 먹어. 이거 제 카톡 알림이. 너무 맛있다. 제가 피클 이런 거 좋아하는데 아주 대만족. 지금 아토피가 올라와서 정말 <laughs> 소라게. <laughs> 샴상우거든요. 음, 슬프지만 괜찮아질 거야.
음, 양배추도 너무 맛있어. 음.
이거 먹고 트리 설치할 건데 제가 트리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음, 너무 잘 어울려. 당근에서 트리 알림을 설정해놨어요. 근데 진짜 가성비 좋고 가격 괜찮고 구성도 좋은 트리가 올라오잖아요? 그럼 그게 진짜 일, 이 분 만에 품절돼요. 저처럼 알림 설정해주신 분들이 다 채가시는 거겠죠? 근데 그 트리 사수 작전에서 제가 한 아주 좋은 트리를 쟁탈해냈어요. 그래서 좀 이따 이거 먹고 치우고 설치해볼게요. 전 맨날 이거 캐롤 틀어놓고 요리하고 크리스마스에 미친 사람. 하하. 음.
너무 맛있잖아. 미쳤잖아. 어, 이 꾸덕한 거 이거.
그리고 여러분, 제가 베이킹을, 비건 베이킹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먹고 싶은 걸 만들어요. 음, 그래서 요즘 빠진 건 티라미수인데 만들어 보려고 두유 엄청 큰 거랑 두유 크림으로 티라미수 만들어 보려고 음, 여-, 여러 가지 레시피 연구하고 있고 또 적어보기도 하고 하고 있거든요. 과연 잘 나올지.
먹고 저는 오늘 미팅이 있어서 이태원 쪽 갔다 와야 되거든요. 재밌는 일을 하고요. 기획 중에 있어서. 음, 땅콩 향이 너무 좋다. 그리고 이것도 피클도 너무 괜찮아요. 이거 진짜 비건 피클 무설탕에 진짜 건강한 피클이거든요. 여러분 설탕이 진짜 건-, 몸에 안 좋은 거 아시죠? 유-, 아토피에 진짜 안 좋은 것도 버터, 설탕, 합성 향료 이런 거거든요. 보존제, 밀가루. 그래서 진짜 힐사이드 테이블 그거 샌드위치, 두부 샌드위치 먹고 두유로만 만든 줄 알았지 우유, 크림, 버터, 젤라틴, 심지어 빵도 밀가루가, 밀가루가 대부분인 빵인 줄 알았겠습니까? 아토피이신 분들 조심하세요.
음.
뭐 다른 맛들도 기대되네. 음, 꾸덕꾸덕. 음, 차려 먹는 행복이 너무 커. 제가, 제가 요즘 컨텐츠 고민이 진짜 많았는데 아토피 때문에 못하는 상황이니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그래도 내 건강이 우선이니까 차근차근 조급해하지 말고.
시강시대 기다려주실 거죠? 음. 양배추 꼭 넣으세요. 양배추 진짜 맛있어.
우울했는데 아침 아까까지 조금 아토피 때문에 우울했는데 기분이 좋아졌어. 맛있는 거 최고. 음.
음, 음, 피클 진짜. 음, 음.
자취생에게 이런 선물은 정말 너무 좋다고요. 광고도. 아, 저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라이브 방송 하고 싶어서 근데 또 하-, 카메라도 지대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막 카메라 에이치디엠아이랑 대세를 막 본집에서 갖고 왔는데 과연 할 수 있을는지. 크리스마스 그 연말에 옛날 그 전에 그린햇빵 광고 라이브처럼 막 하고 싶단 말이에요. 서로 맛있는 빵 하나씩 가져와가지고, 가져와가지고 수다 떨면서 먹는 어떤 느낌인지 알죠? 어, 자꾸 욕을 하네. 미안해요.
안 흔들게. 가만히 있으라고.
아, 그리고 저 망했어요. 에어팟 한쪽 잃어버렸어요. 다행히 헤드셋이 있어서 헤드셋 끼고 다니긴 하는데 어째야 할런지 본체랑 다른 한쪽을 팔아야 되나 고민이 큽니다. 이 덜렁이놈. 어디서 잃어 어느 날 딱 봤는데 없어진 거예요. 주머니에도 없고.
에어팟 한쪽을 잃어버리는 게 나, 내가 될 줄은 몰랐어. 마지막. 한 입만. 음.
여러분 이거 꼭 해드셔보세요. 간식 먹어야지. 트리 설치. 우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가 왔다, 이곳에. 헤헤. 간식은 요 아이 먹을 거예요. 지구제가 레몬 케이크. 서비스로 주신 거. 사장님이 서비스로 챙겨주신 건데 일하면서 먹을게요. 해동시키라 그랬는데 못 참겠어. 이렇게 아이싱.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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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달달하다.
음.
위에 아이싱이 진짜 달달해요. 이 정도 먹다가 얘가 더 제 취향일 것 같아서 얘도 데리고 왔거든요. 피칸 바나나 음, 어식이었는데 제 입맛에는 레몬 아이싱이 좀 달아서 얘 피칸 먹어볼게요. 근데 벌써 꼬순내가 얘 전자레인지 해동 돌리고 왔거든요.
음. 음.
완전 고소한, 고소한데? 위에 salted 카라멜 덕분에 달달하고 위에 피칸이 완전 오도독 오도독.
음.
음. 그리고 제가 요즘 완전 빠진 빵언니 쿠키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저 쫌쫌따리 먹는 거 좋아하죠. <laughs> 이거 말차, 빵원스타 말차 라미 쿠키인데 하, 요즘 쿠미아 들어가지고 진짜 매일 먹고 있어요. 쌀 쿠키인데 그냥 라미에는 막 안에 막 마카다미아, 호두, 초코칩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초코칩 맛. 전 그것도 좋아하는데 이것도 좋아해요. 초반에 먹었을 때는 말차 맛이 그렇게 진하지 않아서 그냥 그래서 라미 쿠키만 먹었었는데 최근에 먹으니까 말차 맛이 엄청 진해진 거예요. 그래서 음, 무조건 얼먹. 컵 귀엽죠? 우수불랑 텀블러 컵. 음, 그래서 달달해. 말차 맛도 진하고요. 약간 꾸덕, 입안에서 꾸덕하게 뭉쳐지면서 쌀가루의 그런, 아, 아무튼 있어요. 완전 맛있어요. 처음에는 그냥 그랬다가 점점 먹을수록 먹으면, 먹으면 먹을수록 중독돼가지고 전 이 간빵 간식들을 먹다가 미팅을 가보겠습니다. 응, 케이크 뜯어야지.
Home for the holidays. 'Cause no matter how far it is heading for Pennsylvania and some homemade pumpkin pie. For Pennsylvania and some homemade pumpkin pie. Strangers I meet are
노릇노릇. 헤헤. 노릇노릇.